바랍니다. 본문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구절인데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에 아주 놀라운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에 잘 보시기 바랍니다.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데 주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심에 요나가 밤낮으로 사흘 동안 그 물고기 뱃속에 있었더라. 자, 요나가 바다에 던져졌을 때 주님은 이미 뭘 예비하셨습니까? 큰 물고기를 예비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 보면 어, 그레이트 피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이 층 우리 친교실에 가보게 되면 미국에 있는 독립침례교회 성도님들 우리 교회를 위해서 보내준 요나 그림 있는 거 아시죠? 거기 보면 요나 그림 앞에 어떤 큰 물고기가 있습니까? 큰 고래가 있는 거 여러분 보셨습니까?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모른다면 여러분이 성경을 부지하게 이제 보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큰 물고기를 두고 오늘날 현대 신학자들이 아주 쓸데없는 논쟁을 합니다. 어떤 논쟁을 하냐면 이 큰 물고기가 큰 고래일 가능성은 크지 않다라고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이 오늘날 학자들의, 똑똑한 학자들의 주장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들이 어떻게 이제 이유를 대냐면 지중해 가보게 되면 고래가 거의 없을 뿐만이 아니라 또한 고래의 몸집은 어마어마하게 크지만 목구멍이 좁아서 사람을 통째로 삼키기 어렵기 때문이라는 근거를 대면서 아마도 그것은 큰 물고기는 고래가 아니라 큰 상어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주석을 한다는 점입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에 뭐라고 하신지 아십니까? 우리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 한번 가보십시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 말씀. 자, 상어일지 고래일지 한번 우리 한번 확인해 보기 바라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 말씀. 다 찾으셨습니까? 우리 눈을 크게 뜨셔서 한번 잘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요나가 밤낮으로 사흘 동안 고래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그렇게 사람의 아들도 사흘 동안 땅의 심장부에 있으리라. 상어입니까? 고래입니까? 고래입니다. 누구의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친히 하신 말씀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친히 하신 이런 말씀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신학자들은 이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 나오는 흠정역의 고래, 영어로는 웨일이 잘못된 번역이라고 이렇게 주장합니다. 진짜 기적은 요나가 큰 물고기에서 토해졌을 때 그가 살아있었을 것이라는 그런 허무맹랑한 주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개역 개정역이나 영어의 엔아이브이 성경에는 뭐라고 기록되는지 아십니까? 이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 말씀이 고래가 아니라 큰 물고기라고 이렇게 병기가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엔아이브이에는 a huge fish라고 되어 있습니다. huge fish, 큰 물고기.
고래입니까? 물고기입니까? 고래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이 학자들은 요나의 기도를 보면 그는 살아있었고 의식을 갖고 있었음을 암시한다고 하는 아주 모순된 해석을 이제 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런 주장은 성경에 기록된 진실과 너무도 거리가 멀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요나의 기도는 그가 지옥, 바로 지하세계의 낙원으로부터 올라온 후에 드려진 것이며 그 증거는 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사흘 동안, 즉 삼 일 낮과 삼 일 밤, 밤, 영어로는 three days and three nights 지난 후에 요나서 이 장 일 절 말씀처럼 요나가 기도를 드렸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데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요나가 고래 뱃속에서 완전히 죽었다가 부활 후에 기도가 드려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아멘이십니까? 우리 창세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가보시죠. 창세기 일 장 이십일 절에 더더욱더 이제 놀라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창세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자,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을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고래들과 물들이 풍성히 내 움직이는 모든 살아있는 창조물을 그것들의 종류대로 날개 달린 모든 날짐승을 그것의 종류대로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러분, 어떤 단어가 여러분 눈에 들어오십니까? 큰 고래들. 하필이면 수많은 창조물이 있는데 하필이면 하나님께서 뭘 딱 꼭 집어서 언급하고 계십니까? 고래들을 창조하셨다. 여러분, 여기서 뭔가 떠오르는 영감이 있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다른 수많은 창조물을 제껴놓고 큰 고래를 언급하신 이유가 뭐라고 생각되십니까? 저는 여기에는 다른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는 바로 요나의 표적을 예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 준비하신 말씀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믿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런데 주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무튼 요나는 밤낮으로 사흘 동안 그 물고기, 즉 고래 뱃속에 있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에는 완전히 소화되어서 몸이 모두 녹아버리고 없어져 버리는 것이 상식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나는 사흘 동안 고래 뱃속에 있었지만 몸의 어느 지체 하나도 결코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용광로 속에 던져진 다니엘의 세 친구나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이나 바닷속에 던져졌던 큰 물고기 속에 있던 요나는 결코 소멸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기적이라는 말 외에 달리 설명할 수는 없지만 성경이 이것을 뭐라고 부릅니까? 요나의 표적이다라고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왜일까요, 여러분?
여기에는 굉장히 큰 교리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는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라고 하는 세상이란 철용광로 속에 던져졌지만 전혀 상하지 않았던 것이나 바빌론의 포로 생활을 했지만 전혀 상하지 않았던 것과 같은 의미인 것입니다. 바로 용광로, 사자굴, 고래 뱃속이 이들을 삼켰지만 이들은 모두 거기서 멀쩡하게 나와서 주 하나님을 증언하는 표적이 되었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는 그런 환경 속에서 그들을 보호하셨던 것입니다. 즉 고래 뱃속의 요나처럼 세상이라고 하는 거대한 무덤에 묻힌 이스라엘은 다시 부활해서 국가를 세웠는데 이 점에서 요나는 무엇을 예표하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이스라엘을 예표하는 것이 바로 누구라는 겁니까? 요나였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그러나 버리거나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완전히 버리지 않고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그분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지만 대언자 요나의 표적 외에는 내가 아무 표적도 그 세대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요나가 밤낮으로 사흘 동안 고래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사람의 아들도 밤낮으로 사흘 동안 땅의 심장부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이 이 세대와 함께 일어나 이 세대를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선포로 인해 회개하였기 때문이라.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즉 요나는 사흘 밤낮을 고래 뱃속에 있다가 살아나와서 니느웨에서 주의 말씀을 선포했는데 주님은 이것을 뭐라고 부르셨습니까? 요나의 표적이다라고 반복해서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바로 자신이 이처럼 땅의 심장부로 들어가 사흘 밤낮을 있다가 부활해서 나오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나가 밤낮으로 사흘 동안이라 이 말씀은 바로 고래 뱃속에 있었던 사건으로서 우리 예수님의 죽으심과 묻히심과 부활에 대한 가장 분명한 예표적인 사건인 것입니다. 요나는 말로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대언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그대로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나의 사역은 자신이 원치 않고 계획하지 않았던 일의 연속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요나는 자신의 불순종으로 인해 징계를 받는 사건이 그리스도의 예표가 될 것이라고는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요나는 자신의 사역을 통해 이방인들까지 구원하지 않았습니까? 요나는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표적이 되었습니다. 구약의 어떤 대언자도 이러한 예가 없었습니다. 요나의 표적대로 예수님의 고난을 받고 죽은 자들로부터 다시 일어나셨던 것입니다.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이 무엇이었습니까? 무엇을 해야 바다가 우리를 위해 잔잔해지겠느냐라고 하는 이 철학적인 질문을 통해 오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결국 이방인 선원들은 요나가 원하든 원치 않든 회심자가 되었고 주께 부르짖어서 건짐을 받게 되는 그런 귀한 내용을 저희들이 듣지 않았습니까? 또한 요나가 의도하든 안 하든 그의 생각과 달리 하나님께서 수천 년 전부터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예표할 요나의 표적을 예비하기 위해서 큰 물고기인 큰 고래를 창조하시고 예비하셨다고 하는 놀라운 말씀까지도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험난한 폭풍과 파도가 있는 바다와 같은 그런 곳입니다. 어떤 파도가 몰려와도 우리가 주님께 부르짖고 회개하면 주님께서는 우리를 안전하게 항구로 선하게 인도하실 줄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알든 모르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에 의해 이 세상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진행되고 운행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직